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루미늄 사시 창틀이 오래되어 어, 창틀에 시트지를 한번 발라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집사람이 감독을 하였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창틀은 오래되어 엄청 지저분합니다. 피스 구멍도 있고, 그래서 시트지를 발라서 이것을 커버를 하고자 어, 광택 시트지를 구입하여 했는데 좀 짧은 부분도 있고, 헤라는 양모 헤라라 하여 시트에 스크래치가 안 갑니다. 인터넷에서 하시면 되고, 칼질은 안쪽으로 십오 정도 눕혀서 칼질을 하셔야 나중에 모서리가 하자가 생기지 않는답니다. 음, 그런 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라이기로 한번 다시 한번, 원래는 공업용 드라이기로 사용하지만 집에 있는 드라이기로 해서 다시 한번 문질러 주었습니다. 깔끔하시지요? 네. 깔끔합니다. 감사합니다.